가장 가깝고 편한 코스로 잘 오셨습니다. 들어오셔서 철갑상어도 관람하시고 박터피쉬도 이용하세요. 하실 때 뒷자리로 결제하시면 10분당 1,000원입니다. 중간 중고등학 파크스에서 2만원 이치입니다. 1시간씩 주차 등록해드립니다.
어,
1시간대 내에 오시는 게 편합니다.
뭐 여기에 돈 내야 되는 거야? 돈 내야 되는 거야?
들어오셔서 철갑상어도 관람하시고
어, 내려가는 길 있어. 둘레길 돌 수 있게.
원래 발 담그고 내려가 먹어서 다.
이게 철갑상어야?
몰라,
우와.
상어야? 응.
어, 상어간데?
상어 아닌데?
상어야.
저런 상어가 있었어?
어.
나는 상어가 작은 게 아니고 큰 줄 알았는데? 오, 내 발 담근 거
헉, 엄청 크다. 우와. 군고구마 밖에서 먹으니까 맛있어?
완전 꿀고구마야.
꿀고구마야?
네.
이게 강을 보면 먹으니까 어때, 우리 지은이?
바다에
강을 보고 먹는데 왜 바다의 맛이 날까? 신기하네, 우리.
지은이 어릴 때부터 그랬어. 강을 바다라 그랬어.
<laughs> 맞아, 맞아. <laughs> 아, 웃겨. <laughs> 고구마.
와, 엄마, 엄마, 바다 봐, 바다. 한강에서 바다 봐, 바다.
<laughs> 응. 발로 치지 않아.
아, 나 다이어트에 좋다고 하니까 엄마가.